제13회 이웃에게 전하는 따스미 모자뜨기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실을 두 개를 드리는데 한 개는 이웃을 위한 모자, 한 개는 나를 위한 모자를 만드시면 됩니다. 모자 완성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어서 쓰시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제 모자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실을 빼실 때 겉에서 하면은 이게 실이 빙빙 돌거든요. 그래서 뜨는데도 불편하고 그러시니까 실은 반드시 속에서 이렇게 빼주세요. 속에서 이렇게 당기면 나옵니다. 자, 여기 나왔네요. 그죠? 실을 지금 뽑은 거고요. 자, 이렇게 여유를 150cm 정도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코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코 만들기는 이렇게 두 가닥을 엄지, 검지 손을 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세요. 자, 엄지 첫 번째 실, 검지 첫 번째 실을 데리고 와요. 자, 이렇게 하면 코가 하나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 긴 실 있죠? 이 털실 긴 거, 요게 검지에 가도록 잡아주세요. 엄지는 빼놓은 실 150cm 그 실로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코를 64코를 만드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꼼꼼히 하신다고 코를 너무 잡아 당기면서 하면은 나중에 뜰 때 불편하거든요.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제 64코를 다 잡았어요. 자, 남은 실은 요거고요. 자, 긴 실로 떠야겠죠? 짧은 실로 뜨면 안 되겠죠? 자, 둥그렇게 뜨기 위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뜰 거예요. 자, 겉뜨기 두 코, 다음은 안뜨기 두 코, 겉뜨기 두 코, 뜨실 때 요거를 밀면서 떠주세요. 그래야 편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뜨실 때 조금 더 작게 뜬다거나 크게 뜰 경우는 4의 배수로 코를 잡아주세요. 그래야 겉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가 딱 맞아 떨어져요. 자, 겉뜨기 바늘을, 실은 항상 뒤에 있어요. 겉뜨기는 뒤에 있고 이렇게 뒤로 꽂아주세요. 감고 검지로 밀면서 빼주세요. 밀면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다시 또 끼고 검지로 밀면서 빼주세요. 자, 이제 안뜨기 뜰 거예요. 안뜨기 첫 번째 순서는 실이 앞으로 오는 거, 그 다음에 앞쪽으로 바늘을 꽂고 감고 엄지로 살짝 밀면서 빼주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다시 겉뜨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실이 뒤로 가야 돼요. 바늘을 꽂고 감고 검지로 밀면서 빼주세요. 다시 또 겉뜨기 감고 밀면서 빼주시고, 자, 안뜨기는 실이 앞으로 온다는 거, 그죠? 자, 바늘을 앞으로 꽂아주세요. 꽂고 엄지로 밀면서 빼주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코를 만들고 지금 한 단을 떴습니다. 이 실로도 시작점이 표시가 되지만 우리가 이렇게 단수링 핀으로 표시를 해둘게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로 다시 겉뜨기, 안뜨기 두 코씩 떠서 돌아오시면, 여기까지 돌아오면 두 단째 다 떴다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요거를 뜨시면서 위로 조금씩 올려주면서 표시해 주세요. 지금 저는 두 코 고무뜨기를 26cm 떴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26cm. 자, 이제 코줄임 할게요. 이제 코줄임 할 거예요. 도안에 보시면 겉뜨기 두 코는 그대로 뜨시고요. 자, 안뜨기를 두 코 모아 뜨세요. 이렇게 두 코. 다시 겉뜨기 두 코. 자, 안뜨기를 두 코를 모아 뜨시면 돼요.
자, 두 코가 하나로 줄었죠? 다시 겉뜨기 두 코, 지금 바늘을 바꿨더니 코가 살짝 꼬여가지고 제가 바늘을 뒤로 찌르고 이렇게 꼬여서 그래요. 자, 실 앞으로 오고 다시 안뜨기 두 코, 자, 겉뜨기 두 코, 실 앞으로 오고 안뜨기 두 코, 자, 겉뜨기 두 코, 자, 안뜨기 두 코, 자, 코줄임하고 돌아올게요. 자, 지금 저는 한 단 다 코줄임 돌아오고 있어요. 자, 안뜨기 두 코 모아뜨고 겉뜨기는 그대로 두 코 뜨시고 안뜨기 두 코 모아뜨고, 자, 한 단 다 돌아왔어요. 안뜨기 모아뜨기 한 단. 자, 이제는 겉뜨기를 두 코 모아 뜨세요. 자, 겉뜨기를 두 코 요렇게 겉뜨기 모양으로 모아 뜨시면 돼요. 자, 안뜨기는 전단에서 줄였기 때문에 한 코밖에 안 남았죠? 자, 안뜨기 한 코, 겉뜨기 두 코 모아서 한 코. 자, 이렇게 또 한 단을 줄여줘요. 안뜨기 하나, 겉뜨기는 두 코 모아뜨기. 자, 안뜨기 한 코, 겉뜨기 두 코 모아서 떠주시면 돼요. 네, 지금 겉뜨기 코줄임 다 돌아왔어요. 핀 여기 있고요. 자, 겉뜨기 마지막 코 줄이고요. 자, 다음에 코가 뭐가 나왔어요? 안뜨기 코가 나와 있죠. 자, 여기서 겉뜨기 코와 안뜨기 코를 두 개를 같이 떠주시는 거예요. 이 안뜨기 코와 겉뜨기 코를 겉뜨기로. 자, 이렇게. 그래야 모양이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겉뜨기로 줄여주시고요. 여기도 안뜨기 겉뜨기죠? 겉뜨기 모양으로 줄여주세요. 다시 여기도 계속 이제 겉뜨기로 다 줄일 거예요. 겉뜨기, 안뜨기와 겉뜨기를 같이 두 코를 모아서 떠주세요. 자, 지금 코를 점점 주니까 뜨시기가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뜨고자 하는 바늘 있죠? 요 바늘을 빼주세요. 요 바늘을 길게 빼주시면 코가 이쪽으로 몰려 있으니까 뜨고자 하는 바늘을 빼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안뜨기와 겉뜨기, 겉뜨기 방향으로 모아서 떠주세요. 여기도 다시 겉뜨기, 자, 안뜨기와 겉뜨기를 겉뜨기 모양으로 떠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떴을 때 여기 모양이 더 예쁘죠? 깔끔하고. 다시 계속 코줄임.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지금도 조금 불편하거든요. 요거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 뜨고자 하는 바늘, 이 바늘로 떠야 되잖아요. 요 바늘을 계속 빼시면서 뜨시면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자, 겉뜨기, 안뜨기를 모아서 코줄임을 들어갔어요. 겉뜨기, 안뜨기, 코줄임. 자, 지금도 불편하면 요 바늘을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 돌아왔네요. 자, 한 번만 더 뜨면 한 다음 다 돌아와요. 자, 겉뜨기, 안뜨기. 이제는 안뜨기는 없어요. 다 줄였기 때문에. 자, 다 돌아왔어요. 코줄임 다 돌아왔어요. 다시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할 거예요. 자, 겉뜨기로 이제 안뜨기는 다 줄여서 없고 겉뜨기로 모아뜨기. 지금은 뜨기가 조금 불편해요. 자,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불편하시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반 놓아서 뜨셔도 돼요. 자, 겉뜨기. 저도 코줄임이 조금 너무 쫀쫀하게 됐네. 자, 두 코 모아뜨기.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 자, 이번이 마지막 코줄임 단이에요. 이번만 줄이고 나면 돗바늘로 이제 껴주시면 돼요. 자, 여기 한 번만 더 줄일게요. 자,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고, 실은 제가 떠보니까 조금 남았어요. 충분히 여유 있거든요. 조금 더 길게 뜨실 분들은 더 뜨셔도 실 양은 충분합니다. 자, 이제 다 떴어요. 자, 지금 다 됐어요. 바늘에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코가 걸려 있네요. 여튼 실을 한 15cm 여유 이렇게 자르시고요. 돗바늘을 껴주세요. 돗바늘 끼실 때도 이게 되게 벌키하다 그러나요? 두껍죠? 그러니까 이렇게 껴서 끼면 훨씬 쉬워요. 우리 바늘 낄 때도 그러듯이. 자, 자, 이제 코를 이렇게 다 깨서 줄 거예요. 한쪽으로 이렇게 해도 하셔도 돼요. 코를 다. 자, 이렇게 빼도 되고, 4개, 5, 6, 7, 8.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저 코 줄인 모양 보세요. 예쁘게 됐죠? 위에가 코 줄임, 이후에 코 줄임 하면 돼요. 다. 그리고 이렇게 돗바늘 껴셔서 다시 한 번 더 껴주세요. 이렇게 돌아서 나왔죠? 다시 이 속으로 한 번씩 더 통과해서 이렇게 껴주셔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서 자, 다시 한번 당겨주시고, 자, 속으로 넣어서 안쪽에서 감침질 할 겁니다. 자, 감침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뒤집었습니다. 자, 시접 요 사이로 이렇게 한 번씩 껴주시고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껴주시고, 여기 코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감침질을 해서 실을 숨겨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요만큼만 할게요. 자, 그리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뒤집어서 단수핀도 제거해 주시고, 처음에 코 잡았던데 여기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 시작점 요 부위에 한번 찝어 주시고요. 다시 실 나온 곳 거기에 끼워서, 근데 요거를 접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에다 감침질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감침질을 해서 실을 끝을 안 보이게 정리하는 겁니다.
완성됐습니다. 완성품은 1월 10일 금요일까지 꼭 제출해 주세요. 올해도 따스미 모자뜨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